아, 기다리고 기다리던 빌딩이 나왔습니다. 박수. 그것도 서울특별시 종로에 위치하고 있는 빌딩이 되겠습니다. 이 물건 바로 앞에는 청계천도 흐르고 있답니다. 입지 조건 대박이지 않나요? 이번 물건은 서울특별시 종로구 관철동에 소재합니다. 대지 면적은 칠백팔십 점 이영 제곱미터이며 건물 면적은 천육백구십사 점 사구 제곱미터입니다. 감정가는 삼백삼십사억 삼천이백육십만 삼천육백육십 원. 두 번 유찰이 되어 현재 최저 입찰가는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 수준인 이백십삼억 구천육백팔십육만 육천 원이 되겠습니다. 말 그대로 개이득이 아닐까요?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입찰이 이루어지겠으며 건물과 대지 모두 일괄 매각하겠습니다. 여담이지만 저희 회사는 서울 동부지방법원 앞에 있답니다. 본론으로 돌아와서 본건이 소재하고 있는 곳의 주위에는 각종 근린상가 및 업무시설 등이 혼재하는 번화한 상가지대입니다. 조금 이따가 지도도 보여드리겠지만 정말 이게 번화가구나 하실 거예요. 이 물건은 지하 일 층은 근린시설, 기계실 그리고 일 층과 이 층은 근린시설. 참고로 지하 일 층과 지상 일 층 그리고 이 층의 근린시설은 다 같은 곳이에요. 아까 음식점인 것 같죠? 또한 삼 층부터 오 층까지도 하나의 근린시설이 있답니다. 건물과 청계천 사이에는 걷고 싶은 길과 자전거 도로 그리고 폭이 좁은 도로도 있어요. 이쪽에 버스 정류장도 있답니다. 본건 뒷골목에는 음식점 천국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청계천에 놀러왔다가 출출해진 사람들은 이쪽으로 와서 음식점을 찾겠죠. 많은 분들이 깊이 들어가는 것보다 바로 보이는 곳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. 이 물건이 바로 그렇습니다. 청계천 바로 앞에 있어요. 입지 조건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음식점 말고도 주변에는 병원이나 약국도 많고 그 외에도 편의점, 카페들도 셀 수 없이 많답니다. 이 빌딩의 가격은 결코 비싼 금액이 아닙니다. 건물주가 되어 봅시다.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물건은 단 한 분의 고객님과 함께합니다. 선착순 접수 마감이오니 이 물건이 마음에 드셨다면 서둘러주세요. 법원 경매는 전문가와의 충분한 상담 후에 입찰을 하시는 것이 숨어있는 위험 요소를 예방하고 좋은 가격으로 낙찰받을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. 저희 매일 옥션은 매일 좋은 물건을 소개해드리려 노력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